안녕하세요. 채널 트래블입니다. 오늘은요, 괌 입국 심사 시의 주의사항과 프리패스하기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i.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먼저 입국 심사 인터뷰 때 절대 삼가해야 될 사항입니다. 실수로라도 job, working 등의 단어를 뱉으시면 안 돼요. 괌이 한국인에게 주는 관광비자는요, 돈을 벌어들이기 위한 수단으로 외화를 벌기 위함이지 외국인들한테 외화를 손에 쥐어 보내기 위한 게 아닙니다. 영어가 짧으시거나 정말 잘 모르겠으면 그냥 묵비권을 행사하세요. Together family? 짧은 영어로 가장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내 딴에는 가족과 같이 왔다라는 식의 어필을 하고 싶은 것일 수도 있는데 심사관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에 가족이 있나? 혹시 불법 체류하거나 오래 눌러 앉을 가능성도 있을까? 가족이 있을 경우에 가족과 함께 지내겠다, take care, 돌보겠다라는 우리나라에서나 무조건적인 사랑이지 미국령인 괌에서는요, 가사노동으로 돈을 벌겠다는 의미로 될 수도 있어요. 반드시 관광이 목적이고 오래 눌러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왕복 항공 티켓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여행 일정을 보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숙소 예약 일정도 프린트를 해놓으시고 보여주시는 게 좋고, 입국 심사지에 기재하는 주소, 괜히 현지에 만약에 지인이 있으면 현지에 있는 지인 집이나 친척집 같은 거 써내지 않으셔야 돼요. 체류 목적으로 의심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소는 현지에 있는 호텔이나 리조트 주소를 쓰시거나 리조트 이름을 쓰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발, fuck, 혼잣말이나 습관적으로 뱉는 말이라도 이거 절대 금지입니다. 세부 입국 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량한 태도 자체가 절대 금지예요. 전 세계 국가들의 입국 심사관들 모니터에는 범죄 이력이나 특이사항 같은 게 화면에 보여집니다. 이런 경우에 심사가 길어지거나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때 짜증난다고 심사관에게 불량한 모습을 보이게 되잖아요.
장담하는데 분명 좋지 않은 상황이 나오실 수가 있어요. 거짓말 이런 것도 하시면 안 돼요. 입국 심사관이 외국인이라고 본인의 내력을 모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거짓말이라도 하시면요, 귀국 비행기를 바로 알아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입국 심사관이 입국을 거절하면 다시 번복되는 거, 그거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입국심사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입국심사를 통과하는 방법도 있을 거 아니냐 해서 입국심사 통과하기 스킬을 간단한 팁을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입국심사관은요, 신분에 문제가 없다면 이 사람이 불법 체류를 하지 않을까에 대한 문제와 일을 하면서 수익을 얻지 않을까 하는 문제를 고려하고 checking을 합니다. 비행기 왕복 티켓을 보여주고 숙소 예약 일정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런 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이 티켓이나 바우처를 인쇄해서 가져가는 게 가장 좋고요. 요즘에는 전산이 좋아져서 심사관 모니터에서 확인이 되지만 예약을 타인 명의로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관광이 목적이고 내가 이 나라에서는 관광 외에는 할 게 없다라는 걸 확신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왜 이 티켓이나 바우처를 강조하고 인쇄해 놓는 게 좋냐고 거듭 얘기를 드리냐면, 입국 심사관의 질문들을 내가 영어가 짧아서 대답하지 못할 경우에 이걸 보여주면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당신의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이 단어를 몰라요. 이 문장을 무슨 말 하는지를 못 알아듣겠어. 왜? 네이티브 스피커니까. 이런 질문을 못 알아들었을 때 그냥 입에 자크 채우시고요. 아무 말 없이 왕복 비행기표, 리조트 숙박 바우처 이거 그냥 입국 심사관한테 조용히 들이밀으시면 이것만으로도 대답이 필요 없어요. 어설프게 단어 몇 개 가지고 말실수해서 입국 거부 당하는 것보단 차라리 입 닫고 티켓과 바우처를 보여주시는 게 100배는 나은 방법입니다. 건들거리면서 영어로 나불대다가 말실수하는 것보다 겸손한 자세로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입국 심사에 훨씬 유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요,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국가 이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우리 대한민국 국적자를 중동이나 이라크 이런 사람들처럼 위험국가 국민으로 인식하는 입국 심사관은 없어요. 신분에 문제가 없고 본인이 범죄 전력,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전과 이런 게 없다면 영어를 잘하지 못해도요, 입국 심사를 겁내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입국 심사관이 입국 심사를 결정할 때 여러분들이 행하는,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는요, 우리 대학교 들어갈 때 원서 접수할 때 농어촌 특별 가산점이나 수능 상위 1% 가산점 뭐 이런 거 주는 것보다 입국 심사 시에 여러분들의 겸손한 태도는요, 이것보다 더욱 높은 가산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점만 참고를 하시면 입국 심사는요, 더 이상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